다섯 번째 계절. 아, 이 노래는 정말 솔직히 말하면 일 위 안 되면 이상한 곡이에요.
네네. 음.
노래 참 좋아요.
노래 좋더라고요.
예. 오월 팔일 어버이날에 이제 이 노래가 나왔어요. 타이틀곡으로. 근데 데뷔 이후에 처음 발매하는 정규 앨범이에요.
아.
그래서 그런지 이 노래를 전체적으로 들어보잖아요. 그러면 힘을 좀 많이 줬구나.
음.
컨셉이 진짜 컨셉 천재들이거든요.
야.
이 발레 컨셉.
아, 이번에 발레잖아요, 발레.
예.
네네.
아주 오마이걸이 이제 확 올라오고 있어요. 예.
또 발매되자마자 홍보해주더라고, 바로.
아, 그럼요.
어.
예. 우리 동생들.
돈 받아요? 오마이걸한테?
돈을 왜 받습니까?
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까지 오마이걸, 오마이걸 하는지.
제 이유는 딱 하나예요.
네.
정말 열심히 하기 때문에.
그치.
예. 아,
나도 오마이걸 진짜 좋아해요.
예.
왜냐면,
지친 적이 없어요. 방송할 때.
방송 같이 하면 이 친구들은 진짜, 어, 딱 생각난다니까, 진짜.
아, 아, 이래서 선배들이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을 한 번이라도 더 예뻐하고.
그쵸. 더 불러주고 싶고, 막, 다른 친구들 나와가지고 막 피곤해하고 있는데 막 오마이걸 막, 예!
예, 그거,
막 하고 이러면, 아니, 힘이 너무 나요.
예! 전투력 만렙이에요, 이 친구들은. 에너지가 좋아서, 그래서, 아, 내가 이거를 느낀 게 서른일곱에 느꼈다는 게 너무 한스러워.
예. 음. 아, 그래요? 어.
예.
근데,
열심히 하면 제가 빚을 졌나? 약간 이런 느낌을 받잖아요, 이제.
어.
제가 뭐 이렇게 사업이 뭐 안 좋아졌나?
그래도 열심히 안 하시잖아요. 어, 어, 어.
이런 생각을 하는데, 아, 이 친구들 보면서, 아, 진짜 열심히 하고 착한 아이들이구나.
그치. 아, 그러니까 처음부터 쭉 열심히 한 거고, 안 하던 사람이 갑자기 열심히 하면, 어, 쟤 뭐 급한 일 있나 이러지.
아, 급전이 필요한가?
어, 그러지.
왜 이렇게 많이 돌아? 약간 이런 느낌.
그쵸, 그쵸, 그쵸.
예, 예. 그러니까 저한테는 되게 이 친구들이 친동생 같은 친구들이에요.
음.
예.
오마이걸 진짜 좋아요.
참 착한 아이들.
네.
예. 아, 노래를 두 곡 들어봐야 되는데.